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릴게요. 코로나 시즌이라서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고 다녀야 되다 보니까 피부가 정말 많이 예민해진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지금은 환절기 시즌이잖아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간이라 그런지 온도차가 되게 아침과 저녁, 오전과 오후가 되게 좀 심한 것 같아요. 온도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피부도 그만큼 스트레스 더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예전 같았으면 그냥 바로 에스테틱 샵 가서 관리를 받겠지만 아무래도 코로나 시즌이잖아요. 마스크 쓰고 나가기도 답답하고 그다음에 가서 막 열체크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들이 번거로워서 집에서 간단하게 홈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저저번 주 방송한 트렌드 레코드에서 배우 장희진 씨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홈 케어용 MTS 기기를 소개해 주셨더라고요. 그거 보고 저거면 나도 집에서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MTS 홈케어 5종 풀세트 아이트인 구성입니다. S스틱, S톡스 에너지 앰플, S카밍 마스크팩, S리커버리 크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요 녀석들만 있으면 집에서도 손쉽게 에스테틱 샵에 가서 관리받은 듯한 홈 care를 할 수 있답니다. 가장 먼저 깨끗하게 세안해준 다음 에스톡스 앰플을 피부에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에스톡스 앰플은 8종 펩타이드, 콜라겐, 3중 히알루론산, 피부 필수 영양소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탄력, 미백, 주름 개선 케어는 물론 색소 침착 완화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19가지 전성분 모두 EWG 그린 등급이라 피부 자극 없이 케어 가능해요. 에스톡스 앰플을 고르게 펴발라준 후 피부 길을 열어주기 위해 S스틱을 사용해줄 텐데요. 나노칩을 장착한 뒤 사용해줄 거예요. 나노칩은 0.15mm부터 0.20mm, 0.25mm 세 가지의 바늘 종류가 있는데요. 피부 타입에 따라 고르면 됩니다. 0.15mm는 민감성 피부, 0.25mm는 일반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초이스하면 돼요. 나노칩 같은 경우 머리카락보다 얇은 80나노미터의 초미세 사이즈로 제작되어 있어요. S스틱에 장착해준 다음 피부에 텐션을 주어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각질 제거와 피부결을 정돈해주세요. 그 다음 에스톡스 앰플을 재도포한 뒤 얼굴을 부위별로 나누어 stamping해주세요. 피부에 텐션을 주어 U존, 볼, 턱에서 T존, 이마, 코 부위로 stamping해주시면 됩니다. 눈 주변과 같은 얇은 피부 부위는 횟수를 줄여 stamping해주세요. 남은 에스톡스 앰플을 피부 전체에 충분히 도포해준 다음 손으로 부드럽게 두드려가며 흡수시켜주세요. 그 다음은 에스카밍 마스크팩으로 피부를 진정시켜줄 차례인데요. 요 팩 같은 경우는 바이오 젤라틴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쿨링감을 주는 건 물론 속보습과 홍조 개선에 도움을 줘요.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4도 내려주기 때문에 빠르게 피부를 진정시켜줄 수 있고요. 베타글루칸, 마데카소사이드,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 회복과 보습, 진정에 도움이 준답니다. 마스크팩을 상하로 구분하여 붙여준 다음 30분 정도 기다리면서 피부를 진정시켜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S 리커버리 크림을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고 마무리해주면 되는데요. 병풀 추출물, 개똥쑥 추출물, 쇠비름 추출물, 8종 펩타이드, 프로바이오틱스, 아미노 다당류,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케어하고 피부 면역력, 피부톤을 up 시켜준답니다. 이렇게 MTS 홈케어 관리를 해주셨으면 케어 후 2, 3일간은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재생크림을 발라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케어해줘도 자극받은 피부를 부드럽게 케어해줄 수 있답니다. 나가기도 애매한 코시국, 집에서 전문가처럼 special night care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한 달 케어로 피부 행복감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찌!